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삼성 레벨박스 슬림, 예, 삼성 레벨박스 슬림 거의 새 것을 좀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예전부터 눈독을 들이고 있던 것이긴 해요. 그리고 3만원에 구매를 했, 3만원 무료 배송으로 구매를 했는데 뭐가 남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분은 690g으로 지금 보면 선불 3,900원으로 택배 보내셨는데 그러면 한 4,000원이라고 치고 26,000밖에 안 남거든요. <laughs> 게다가 이게 690g이나 하는 물건이 아닌데 좀 벽돌이 왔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빨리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를 안 땄구나, 정작. 신문지가 있고요. 여기 신문지가 있고요. 신문지가 있고 여기에 레벨박스 슬림이 있네요. 박스엔 더 이상 없고 무슨 CGV 봉투에다가 C 봉투에다 넣어주셨어요. 팝콘이나 그런 거 담을 때 쓰는 것 같은데 모르겠고 레벨박스 슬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검정색을 구매를 했고요. 우측에 레벨박스 슬림 적혀 있고 좌측에는 water resistant, 방수가 된다고 적혀 있고 배터리 차저, 보조 배터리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포켓 사이즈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는 각종 인증 마크가 있고 한국어로 된 표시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이게 베트남산이네요. 베트남산. 베트남산이고 후면에는 여기에 레벨박스 슬림 쭉 나와 있고 아까 전에 나왔던 거 그렇대요. 보조 배터리로 쓸 수는 있는데 0.5A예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들 컴퓨터로 충전하는 그런 속도가 나오므로 기대는 하지 말으셔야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입력이 2A나 되네요. 예, 입력이 2A나 되고 보조 배터리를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용량까지 직접 표시를 해놓았네요. 삼성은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aptX가 지원이 되는 거예요, 이건. aptX도 그냥 aptX가 아니라 지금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는데 low latency라고 또 밑에 적혀 있어요. 지연이 거의 없는, 유선이랑 지연 속도가 거의 비슷한 그런 코덱이 내장된 제품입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단순 개봉품이에요. 그래가지고 개봉은 되어 있어요. 새 건 아니에요. 여기 뭐 있고 열어보겠습니다. 단순 개봉품이니까 거의 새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et's go! 이렇게 적혀 있고 short press, long press, 이게 다기능 기능 MFB 버튼이 있다고 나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볼륨 up down이 있고 꾹 누르면 1초랑 1초씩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되는 것 같아요. 다른 곡 전곡이 아니라 좀 재밌는 구성이네요. 배터리 표시 LED가 있으니까 배터리 체크가 있고, 보조 배터리 버튼을 쓸 수 있는 게 동시에 되는 게 버튼이 또 하나 있나 봅니다. 여기에선 레벨박스 슬림, 레벨박스 슬림 적혀 있고요. 좌우에는 없네요. 뭐야 이거 허접해 이거. 이렇게 있고 레벨박스 슬림이 있습니다. 여기 레벨박스 슬림. 예. 물에 한번 담그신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방수니까 상태 좋네요. 좀 이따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 제품은 아씨 테이프가 붙었어. 간단 사용 설명서 EOSG930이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나봐요. OEM 제품이 아니라 OEM 제품인 줄 알았는데 삼성에서 직접 개발하고 직접 제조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OEM 제품에는 이런 설명서가 잘 안 들어가요. 뭐 A, B, C, D, E, F, G 있고 한번 설명서 볼까요? 어차피 안 봐도 다 알긴 하는데 제품 보증서 이거 어차피 안 쓰실 거잖아요. 네. 어차피 효능도 없어요 이거. 제품이 물에 잠겼거나 마이크 스피커가 물에 젖어 있으면 원활한 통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른 천으로 닦거나 제품을 말려 사용하세요. 예. 마이크에 물이 들어가거나 그러면 통화가 마이크가 막히기 때문에 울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원활한 통화가 어렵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스피커는 물에 들어가면 소리가 제대로 안 날 수도 있겠죠. 진동판이 눌리기 때문에 물에. 생활방수 기능 유지하기. 이 제품 생활방수 기능을 지원합니다. 방수 기능 동작을 위해 다음 내용을 주의하여 사용하세요. 다음 사항을 지키지 않고 제품 IPX7의 등급을 지키고 직접 수도꼭지 같은 수압이 센 물에 닿게 않게 하고 닦은 다음에 완전히 말리고 보관을 하래요. 하긴 계속 물에 젖어 있으면, 그게 고무가 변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바닷물, 이온수, 알코올 그런 거는 방수가 안 됩니다. 예전에 일본에 어디였지? 그 회사가 무슨 염산에서도 방수가 된다고 그렇게 광고를 했던데, 휴대폰이. 모르겠어요. 이건 IP 등급이므로 바닷물이나 그런 거는 방수가 안 됩니다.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이런 거 어차피 안 볼 거잖아요. 예. 아, 뭐야, 이게 설명 잘못돼 있네. 이게 이거 꾹 누르면 이게 다음 곡 전곡 맞아요? 맞네요. 예, 이렇게 나와있죠? 배터리팩으로 사용하기, 충전통에서 연결제, 예, 그냥 보조 배터리 사용하는 법은 그냥 요 케이블 가지고 한쪽에, 이쪽엔 스피커 연결하고 이쪽엔 휴대폰 연결해서 버튼 한번 눌러주래요. 그거 아까 요 버튼, 동그라미 버튼. 그리고 디바이스 온도가 높아져가지고 잠깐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또 끊길 수도 있어요. 지금 폰이 많이 뜨거워서. 이쪽이고 이쪽 제품 사용하기 뭐 있네요. 그냥 연결하는 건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돼요. NFC 그런 거 없기 때문에. 예, 설명서는 대충 이렇게 돼 있네요. 샤오미처럼 이렇게 배터리 엘이디마다, 예, 엘이디마다 이렇게 있는데 좀 다르네요. 샤오미랑은. 한 개 계속 이게 0에서 10%는 한 개 깜빡임. 요게 다르네요. 요게 하나 더 있네요. 신기합니다. 충전기는 그냥 별도 판매하는 걸로 하고, NFC 아까 버튼으로 그냥 꾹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제품 소개, 아까는 여기 Let's go 여기서 봤으니까, 더 이상 볼 건, 예, 더 이상 볼 건 없네요. 요거 접어서 다시 넣어놓겠습니다. 이렇게 접는 게 아니었는데 어떻게 접혀 있었지? 확실한 거는 아닌데, 이게 확실한 건 요거 요렇게야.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인가? 아닌데. 이렇게인가? 이렇게다. 예, 이렇게네요. 이게 어떤 방향이었지? 까먹었다. 아이고. 이렇게겠죠 뭐. 예, 이렇게 맞네요. 그래서 다시 설명서는 모셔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케이블 빼고 뭐 없겠지 여기 뒤에는? 예, 딱 붙어 있어가지고 어차피 빠지는 게 아니네요.
구성품은 되게 되게 단촐합니다. 옥스 케이블을 연결하는 단자도 없고, 그래가지고 케이블은 제품을 충전할 수 있는 그 USB 케이블, USB A 타입에서 B로 가는 케이블이 동봉이 안 돼 있다는 점은 조금 실망스럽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삼성은 항상 액세서리에는 그런 케이블 잘 안 줍니다. 본품 비닐 벗겨봅시다. 이렇게 안 벗겨지나? 이렇게 안 벗겨지네요. 결국엔 뜯어야 돼. 이렇게 뜯었고요. 요거는 이렇게 붙여서 여기에다가 다시 잘 넣어 놓겠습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나중에 중고 다시 팔 수 있으니까. 이거 그럴 생각이 없긴 한데 혹시 모르는 사람이라 혹시 모르는 거니까요. 이거 케이블은 그냥 빠질 것 같은데 사람이 그냥 빠지네요. 이것도 다시 여기다가 넣어 놓읍시다. 박스는 다시 봉인하고, 이렇게 재킷이 있네요. 요건 낄 수 있고, 검정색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파란색보다. 빨간색은 촌스러워서 안 샀고, 위에는 레벨이라고 적혀있고, 아까 말씀드린 MFB 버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아니네, 전원 버튼이 또 있네. 뭐야 이거? 왜 설명서랑 Let's go 저거랑 다 다르냐? 제품이랑 설명이 순서도 반대야 이거. 요게 보조 배터리, 요게 요 동그라미 버튼인가 봅니다. 좀 불친절한데? 마이너스 버튼이 얼룩이 좀 있습니다. 여기 얼룩은 지워지네요. 앞에 삼성 로고가 있고, 요거는 살짝 천재질 그런 겁니다. 빛에 비춰봤을 때 진동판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이건 배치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꺾인, 살짝 라운드 들어간 데서 끝에 두 개면 스테레오 아주 이상적이지 않은데 이런 디자인에서는 충분히 이상적인 위치에 있네요. JBL처럼 중간에다 두 개 박아놓고 그런 건 아니어서 스테레오 상은 잘 잡힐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쪽은 삐걱삐걱 소리도 안 나고 메탈로 마감되어 있고 괜찮네요. 폰 온도가 계속 뜨거워져 가지고 계속 끊기고 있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끊긴 상태에서 잠깐 눌러봤는데 안에 투명 플라스틱으로 또 한 겹 더 떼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여기 눌립니다. 여기 유닛 부분에는, 유닛 부분이 있는 데는 살짝 살짝씩 눌리고요. 요거 눌렀을 때 아까 설명서처럼 배터리 잔량이 나오고요. 그러네요. 마이크가 여기 있고 이렇게 연결하고 충전한 거를 할 거를 여기다 연결하면 이제 충전이 된다, 그 소리겠죠. 예. 그리고 버튼이 이런 거는 그런 거니까 킬 때는 이걸로 키는 걸로 돼 있던데 설명서에서 안 켜지는데? 이걸로 키는 건가? 아, 이걸로 키는 거네요. <laughs> 사람들이 저음이 부족하다 그랬는데 켜진 소리를 들어보니까 저음도 괜찮게 나오네요. 연결이나 그런 거는 지금 못 해볼 것 같아요. 폰이 자꾸 뜨거워져 가지고 다음 편에 리뷰를 따로 진행할 수 있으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인상은 나쁘지 않습니다. 방수 테스트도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